가수 제시가 특유의 털털함으로 흡연 사실도 털어놨다. 삼십 일 유튜브 모비딕 채널에는 쇼터뷰 이번엔 제이와이피 입성. 제시를 완전 미치게 만든 출구 없는 있지, ITZY 의 컴백 인터뷰. 제시의 쇼터뷰 이피. 육십구 콘텐츠가 게재됐다. 이날 제시는 엘오씨오로 돌아온 있지를 만났다. 제시는 있지가 너무 좋다. 겸손하고 착하고 예쁘다라며 후배 사랑 면모를 보였다. 있지는 쇼터뷰 팬임을 자처하며 출연하고 싶다고 매일 얘기했다. 나오고 싶었다라고 말했다. 이에 제시는 근데 제이와이피 오빠가 안 해줬지. 내가 어머님이 누구니까지 해줬는데라고 답해 웃음을 안겼다. 잠시 후 조정식 아나운서도 등장하며 분위기는 더욱 화기애애해졌고 퀴즈 시간이 이어졌다. 주어진 질문에 오 초 동안 세 가지 답변을 해야 하는 오 초 안에 말해요가 시작됐는데 이때 제시는 순발력이 필요하다라며 예시를 보여줬다. 조 아나운서가 가방 안에 있는 세 가지 라고 묻자 제시는 전자담배, 립스틱, 생리대를 언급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제시는 내가 지금 그날이다라고도 덧붙여 털털함을 보였다.